아, 이거 참, 이거 윗집에서 누가 이렇게 쿵쿵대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린지 아십니까? 이게 윗집에서 스카이 콩콩 타면 꼭 이런 소리가 들려. 아이, 그만 좀 타라고! 이 스카이 콩콩인가 뭔가 유행할 때 밤잠을 내 얼마나 설쳐댔는지. 아이, 우리 윗집 사는 애들이 낮이고 밤이고 계속 집에서 스카이 콩콩을 타대니 이 소리가 나서 잠을 잘 수가 있냐고. 더군다나 한 녀석이 타는 게 아니고 그 집 애들이 구남매야, 구남매. 아유, 더럽게 많이 났네. 그나저나 그 아홉 남매가 무슨 육상 쇼트트랙 개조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돌아가면서 스카이 콩콩을 콩콩콩콩콩콩콩 타댔으니. 아이, 끓는다 끓어. 걔들 때문에 시끄러워서 옥녀가 떠난 거 아니야? 아이, 옥녀 어딨냐고?
네, 예전에 그 스카이 콩콩이 한참 유행했던 적이 있었죠. 스카이 콩콩 타고 누가 빨리 가나, 누가 높이 뛰나 경기도 막 했었잖아요.
그렇지. 아이, 누가 그딴 걸 만들어가지고 애들이 그거 타면은 거기서 내려올 생각을 안 했잖아.
아, 근데 윗집에서 그렇게 탔으면 진짜 요즘 같으면은 층간소음으로 큰일 났겠어요. 그쵸?
난리 나지.
<laughs> 그거 잘 타는 애들은 막 재주도 막 넘고 묘기도 막 부리고 막 그러는데 타보시긴 타보셨어요?
그래.
스카이 콩콩? 그거 되게 재밌는데.
아니, 아영이 애들도 아니고 내가 왜 그걸 타?
네. 그러면 뭐 타셨어요?
난 그거 뭐냐, 스카이 싱싱 그거 탔어? 스카이 싱싱.
스카이 콩콩이 아니라 스카이 싱싱.
마실 타 갈 때 그거 타면 얼마나 편하던지. 옥녀 태우고 싱싱 달리고 싶은데 이제 옥녀가 없으니 아영이를 태우고 한번 달려볼까?
<laughs> 저 타고 타실 수 있으시겠어요?
바라바라밤. 아이, 그럼 아영이 뒤에 타봐봐. 꽉 잡고
<laughs> 달려! 오빠 달려!
빠라바라바라밤 달려보자고 아영이.
<laughs> 네. 아, 좋아요. 스카이 콩콩이랑 스카이 싱싱. 그거 타고 놀았던 추억이 지금도 기억 속에 선명하신 분들 많을 것 같네요. 당신과 함께한 30년, 우리가 함께할 30년.
삼성카드가 창립 30주년을 맞았습니다. 30년간 받은 사랑을 우리 국민은 물론 사회에도 기여하면서 그 사랑에 보답하겠습니다.
선물 경품이 막 들이대.
삼성카드 창립 30주년 저 덕화도 축하드립니다. 아이 좋아.
아무것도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카드하면 삼성카드죠. 예, 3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40주년, 50주년 계속해서 건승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필입니다. 삼성카드 생각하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여러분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삼성카드 최고랍니다.
예, 저 대통령도 정부 차원에서 삼성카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삼성카드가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30년 전 그때 그 가격으로 음식과 추억의 물건을 제공하는 이벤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성카드가 창립 30주년을 맞아 준비한 30일간의 특별한 혜택 나눔. 지금 삼성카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고 참여해 주세요.
3월 31일까지 들이대.
이 프로그램은 인생락서 어플을 다운받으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나 앱스토어에서 인생락서를 검색해 주세요.
아이 나 참내 이거. 야, 너 다운 받았어 안 받았어? 어?
아, 진짜. 아, 다운 예전에 받았어요. 아, 왜 나보고 그래?
진짜야 너? 아이 너 내가 확인해 볼 거야.
아, 해보세요, 진짜. 왜 사람 말을 못 믿는 거야, 진짜.
아이 너 왜 나만 보면 이렇게 자꾸 종알종알대고 이렇게 말대꾸가 많어? 어? 너 그러다가 너 다운 당하는 수가 있어.
아, 내가 왜 뭘 다운을 당해요, 제가 어르신한테.
아이 너 아이 녀석 봐라. 너 1, 2, 3, 4, 5 이거 임마 내 주먹 한번 맛 좀 볼래? 아주 웃긴 놈이야 이거. 어? 너 내 거 다운 받아달라고 할 때 해야 되는데 너 다운 당하기 싫으면 빨리 다운이나 받아. 아닌 걸 확 그냥 어퍼컷 날리는 수가 있어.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랩!
어렵지 않아요.
안 와요, 안 와요.
예, 안녕하세요. DJ 찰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 초년생인 20대가요. 여러분 참 정서적으로 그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대로 표현도 못해요. 집이나 직장에서 나약하다는 식으로 치부해버려서요. 그럴만도 한 게요. 지금보다 물질적으로 빈곤했던 시기에 산업화를 일군 분들 입장에서는 20대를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대한민국 최고의 DJ 여러분들 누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미국의 에미넴인가? 걔가 미국의 랩을 제일 잘하는데 걔보다 좀 잘하는 것 같아. 최고의 DJ 래피, 대한민국의 래피, 래피한테 랩을 배우면서 오늘 제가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그 문제를 공감해 보려고 합니다. 래피 나와요. 래피야!
네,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래피 나왔습니다.
예. 야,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야, 이 래피도 20대 때 어른들이랑 대화가 안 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네.
예. 저는 사실 아버지하고 트러블이 좀 많이 있었어요.
예. 아, 친아버지요?
어,
예, 예.
아,
역시 래퍼다.
왜냐면 이제, 그죠, 래퍼라서가 아니라 그때는 래퍼가 아니라 락커였어요.
<laughs> 아, 맞네.
락커.
예, 락커. 락커라고 하기보다는 락커 지망생.
어,
아, 락을 잘하는구나.
그래서 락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아버지께서, 우리 보통 보면 청바지가 이제 찢어진 청바지 있잖아요.
예.
어,
예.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가 1992년입니다.
아, 92년도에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고등학생이었어요? 그럼, 예, 나보다 형이네.
나이가 가늠이 되죠?
계산은 하지 마시고.
아, 난 동생인 줄 알았.
아, 나보당이야.
아유, 죄송해요, 형님. 예, 래피 형님.
근데 아버지께서
예. 예.
네.
청바지를 다 찢어버리시더라고요.
아,
이게 찢어진 청바지를 아예 그 분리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예 좀,
아유,
시켜버리더라고요.
어머, 어머.
아.
예, 그 정도로 싫어하셨었어요.
이렇게 옛날 분들은 진짜
어,
예.
찢어진 거 용납을 못했지.
그쵸. 저 어릴 때도 그랬어요.
왜 이런 걸 찢어지게 찢고 다니냐.
그래서 저는 아버지하고 또 인연을 끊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음,
아버지는 아버지니까.
그래서 제가 나름 머리를 쓴 게 1년 남았잖아요.
예.
수능까지 1년 남았잖아요.
어,
고등학교. 예.
1년을 죽어라 제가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가 좋아서 공부한 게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최대한 좀 멀리 떨어져가지고 <laughs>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가지고
아, 예. 그렇구나. 야.
어. 그래서 성공했나요?
그렇게 했어요, 공부를.
그 계획은?
그래서 이제 제가 서울 쪽으로 대학교를 오게 됐죠.
야,
예.
아,
거기서 이제 청바지 찢어진 거 더 입고 다니고.
예, 이제 역사가 시작된
맞아요.
그때 역사.
거죠. 예.
오늘은 이렇게 래피의 말을 들어보니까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20대 때를 이게 좀
네. 그렇죠.
한번 돌아보게 되네요.
이해를 하고 20대 총각 처녀들을 좀 공감을 좀 해주고
네. 예.
그럼요.
그런 자리를 좀 만들어 봐야 돼. 계속 이렇게 분리돼 갖고 떨어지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쵸,
예.
예.
그쵸.
예, 그래서 20대하고 좀 정서적으로 거리감을 없애자.
아유, 좋아요.
이런 의미에서
음,
예.
오늘은 미안해, 이제 널 이해할게. 요게 주제입니다.
<gasps>
미안해, 널 이해할게.
약간 근데 20대를 공감하는 이야기인데 왜 이렇게 사랑 얘기 같아요?
요거.
미안해, 사랑한다.
이제 널. <laughs>
이거 아니야.
이제 널 이해하고 사랑할게.
미안하다.
요게 이게 그러니까 뉘앙스가 조금 달라지면 바로
뭔가 많은 이야기가 담긴 것 같아.
예.
거기로 바뀌어버려요.
그쵸. 또 사랑으로 바뀌고.
이게 이제 미안해, 이제 널 이해할게. 요거는 이제 20대하고 소통하는
20대한테 하는 거고.
예.
거고, 미안해, 이해할게. 이렇게 가면 이제 약간 그
뭐요?
애정 경선을.
미투예요? <laughs>
애정 감성으로 이제 가게
예.
애정 감성에서 더한 것 같은데 목소리가
되는 거죠.
미안해.
너무 끈적끈적하잖아요.
<laughs> 예.
<laughs>
미안해, 삼이자다. 뭐 이런 옛날에 그런 거 있었는데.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예.
해봐요, 해봐요, 얼른.
오늘의 주제로 한번 랩을 해볼까요?
좋아요. 요 DJ 래피 drop the,
예, 자, 그럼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Swag, swag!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범고, 시범고.
예.
Drop the beat.
자, 비트 주세요.
빰빰빰빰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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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주제는 미안해, 이제 널 이해할게.
요, 요, 요.
예. 네 잘못이 아니야. 넌 나약한 게 아니야. 널 다그쳤던 우리 잘못이야. 그래 만약 문제가 있다면 그건 밖이 아닌 아니야.
마냐.
아, 개인보다 집단, 개인보다 집단. 이런 사회 분위기에서 뭔가 하고 싶다.
집단.
말보다 꺼내기 힘들어 사과할게 일단.
일단.
바로 이것이 네 아픔을 이해 못한 이유.
이유.
내 손을 잡아봐 해줄게 치유.
이유.
이제 우리 smile, 해피 엔딩 smile.
Smile.
이제 우리 smile, 해피 엔딩
Smile.
해피엔딩 smile.
smile.
Smile. 오?
예, 오늘 이런 느낌.
아, 야, 이게 근데 가사가 꼭 내 반성문 같다.
<laughs>
<laughs> 뭔가 공감이 좀 되는 부분이 있죠.
예. 네.
반성문.
그리고 우리말 가지고 이렇게 참 랩을 만든다는 게 정말 신통방통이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자, 그렇다면
너무 재밌다. 네.
예.
DJ 찰리부터 이제 한번 가볼까요?
아, 저부터요.
예.
예, 오늘 또 랩 해주려고 나와주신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렇죠.
<laughs>
빨리빨리 좀 해. 아유, 진짜 지겨워 죽겠어. 아유, 조금만 기다려봐봐요. 예. 자, 예, 네.
자, 그럼 찰리 부분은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찰리.
찰리.
아, 아,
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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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만 했어. 내 할 말만 했어.
했어.
예전에 나는 더 힘든 시기 보냈어.
냈어.
잘못인 걸 알아. 이제 마음을 열어. 나도 마음을 열게. 그래, 어깨를 쫙 펴라. 미안해, 진심이야. 내 모든 걸 걸어. 미안해, 진심이야. 내 모든 걸 걸어.
걸어.
자, 이런 느낌입니다.
오, 바로 찰리.
자, 찰리, 찰리,
찰리, 찰리, 찰리.
찰리, 찰리, 찰리.
내 생각만 했어. 내 할 말만 했어. 예전에 나는 더 힘든 시기에 보냈어. 잘못인 걸 알아. 이제 마음을 열어. 나도 내 마음을 열게. 그래 어깨를 쫙 펴라. 미안해 진심이야 내 모든 걸 걸어. 미안해 진심이야 내 모든 걸 걸어.
오.
아유 힘들어 죽겠네.
예, 찰리.
잘한 거예요 선생님.
회를 거듭할수록 점점 비트에 적응하고 있어요.
예, 아유 일로 오세요 선생님.
이제 다음 분.
자, 다음 분. 다음 분 오세요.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려 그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줄 서 계셨어요. 줄 서 계셔.
줄 서 계셨네. 자, 그러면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순재입니다.
다음 예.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빨리 내 거 부분 좀 시범을 보여봐.
알겠습니다. 시범 가겠습니다.
따라하게.
드랍 더 비트.
예.
예.
못난 놈.
못난 놈.
젊은 놈이 왜 그래? 나약해 빠졌어. 이 말은 독이 든 사과. 근데 내가 해버렸어. 미안해. 그래 내가 너무 무뎠어. 넌 못난 놈이 아니야.
아니야.
가져봐 자신감.
자신감.
긴가민가 하지만 널 응원할게. 확실히 보장할게. 웃어봐 맑게.
밝게.
그래 그렇게 웃는 거야 밝게.
밝게. 우!
넌 못난 놈이 아니야.
못난 놈.
내가 한번 해볼게.
예.
순재 순재 이순재 젊은 놈이 왜 그래?
예.
나약해 빠졌어.
빠졌어.
이 말은 독이 든 사과. 근데 내가 해버렸어.
됐어.
미안해. 그래 내가 너무 무렸어.
됐어.
넌 못난 놈이 아니야.
아니야.
가져봐 자신감.
신경.
자신감.
긴가민가 하지마.
긴가.
하지마.
널 응원할게. 확실히 보장할게. 웃어봐 맑게.
맑게.
그래 그렇게 웃는 거야 맑게.
밝게. 우!
이야, 좋아요.
제대로 한 거야?
<laughs>
어려운 것 같아. 에이, 아저씨 일로
아주
다음 분,
와.
잘하셨어요.
다음 분.
자, 다음 분.
아유, 뭐 랩을 갖다가 그런 식으로 해요. 아유, 야, 래피.
예, 예.
이거 뭐 내 거 좀 가사 요걸로만 해줘봐, 요걸.
알겠습니다. 예, 시범 가겠습니다.
요거 한번 시범 해봐.
예.
아주 웃긴 놈들이야, 이거.
아, 야, 야, 예.
아이, 그래.
이거 아주 웃기는 놈이야, 예.
<laughs> 아유, 그래.
그래, 너 그렇게 나약하면 나고 돼.
아유, 아이, 그래.
강해야 돼, 강해야 돼.
강해야 돼, 그래.
스트롱.
아, 그래, 스트롱.
이런 사고 방식 너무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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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ld 해.
아유, 아이고, 올드하면 안 돼.
이제라도 이해해서
아, 그래.
Happy, happy 해.
해피, 해피 해.
Happy, happy 해.
아이고, 자,
자, 선생님 한번 가시죠.
오지명.
이거 아주 웃긴 놈이야. 예.
예.
그래, 너 그렇게 나약하면 나고 돼. 아주 무지 웃겨. 강해야 돼, 강해야 돼. 스트롱.
스트롱.
이런 사고방식 올드해. 아주 무지 웃겨. 이제라도 이해해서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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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피,
Happy.
아, 예.
happy, 래피, 해피. 아주 웃기는 놈이야, 이놈.
우후후후.
재밌다. 아, 무지 재밌네.
야, 해피 해피와 또 래피 래피.
아유,
Happy,
야, 이게
아유,
happy, 래피, 래피.
이런 게 바로 라임 랩이죠.
아, happy, happy, 래피,
아유,
그렇죠.
래피.
그러니까요. 아, 저 두 분은 정말 전 연세 드신 분들이 참 잘하시는 것
아,
그러니까요.
같네요. 예.
잘하셨어요.
더군다나 20대에게 그 미안한 마음을 전하고 나니까 아유, 정말 알았던 이가 확 빠져가지고 후련해지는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드네요.
더 젊어지신 것
예.
예, 그러니까요.
같아요.
자, 오늘 너무 잘하셨고요.
야, 예.
다음 시간에도 공감되는 주제로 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지막 우리 happy happy 해를 같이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해피 해피 해. 아, 그럴까요?
Happy happy.
자, 하나, 둘, 셋. Happy happy
Happy
Happy happy
해.
happy해 래피해
해.
다음 주에
래피 래피
해피해
뵙겠습니다.
해피 래피.
래피해 해.
안녕.
안녕.
장학 퀴즈. 세상 돌아가는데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누구나가 맞힐 수 있는 장학 퀴즈. 치열한 예선을 거쳐서 김용옥 선생님, 배영만 선생님, 그리고 김국진 씨.
예.
네, <laughs> 본선에 진출하셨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잘 듣고 맞춰주세요, 세 분. 자, 1980년대와 90년대에 우리 학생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 대형 사진을 방에 붙이곤 했습니다. 이 대형 사진을 뭐라고 할까요?
정답을 내가 먼저 얘기하겠다 이거야.
<laughs> 도울 김영 선생님. 정답은요?
대형 사진은 영정사진.
대형 사진? 영정 사진에 대형 사진을 보면 너무 무섭지 않을까요?
맞다고요. 참나 배울 만큼 배운 분이 영정사진이 뭐냐고 답답하다고요.
답답하다고요. 배영만 씨.
맞다고요.
정답은요?
방에 붙이는 거 맞다고요.
맞습니다.
네.
방에 붙이는 거라고요. 정답은요? <laughs> 부서.
부적이라고요.
아, 붙이긴 붙이네요. 다른 답이 있습니다. 다른 답.
나는 가수 강수지 만나게 해달라고 빌면서 내 방에 부적으로 도배했었다고요.
어?
정말이라고요.
강수지를요?
알아? 아니 우리 수지를 만나서 뭐 하려고?
<laughs>
에?
그러니까 큰일 나려고.
옛날에 말했다고. 옛날에 내 수지 만나고 싶어 했다고. 그래서 내가 수지 맞고 싶었다고.
<laughs> 수지 맞고 싶었대.
하하, 참네. 수지는 내가 맞았죠? 예, 그렇습니다.
아, 김국씨.
아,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답은요?
네. 네.
아, 네. 정답을 정확히 알고 계신가? 끝까지, 끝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네, 그럴까요? 부루마이.
자, 다시 한번 <laughs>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부루마이.
지금 장난치시는 것 같은데.
아하, 부루마, 아하.
5, 4, 3, 2, 1.
네? 부루마이.
아유, 자, 들어가시고요.
아니, 당신 우리 수지 스토커지?
네. 어머, 두 분이서 또 시작하시네.
에?
아니라고. 정답 틀려놓고 뭔 스토커 놓고 나한테 눈을 부라리냐고요.
아, 김국진 씨 들어가세요. 왜 가만히 계시는 배영만 씨한테 그렇게 화풀이를 하고 그러세요.
아하, 우리 수지 노래 분홍 립스틱도 부르지 말란 말이야.
분홍 립스틱이 아니고 보랏빛 향기라고요. 참나.
그러니까 아니 나도 깜짝 놀랐네. 어떻게 결혼하시는 거 아니세요? 대표곡도 모르시고 보랏빛 향기지, 보랏빛 향기.
맞다고요.
하하, 이 사람들 스토커 맞네.
어머.
누가 이 사람들 신고 좀 해주세요. 예?
네, 오늘 장학 퀴즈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인생락서 열린 공감의 장학 퀴즈 게시판에 가셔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학 퀴즈 다음에 만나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소설을 쓴 마르셀 프루스트는 추억은 잔인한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국민 여러분, 추억은 잔인하지 않다는 걸 정부 차원에서 검증하고 대책을 제가 마련을 하겠습니다. 생각은 생각할수록 생각나는 게 생각이므로 생각을 많이 안 하는 생각이 가장 좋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영씨 생각은 어떤지 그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언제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 제 생각은요. 자, 오늘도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는 하루 되시고요. 인생락서에 참여하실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인생락서를 검색하시고 인생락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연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